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삼촌이에요. 미국 장편동화 우정의 거미줄 제6장 농장의 여름날. 농장의 여름날은 아이들에게는 1년 중 가장 즐겁고 행복한 날들이죠. 라일락꽃이 피어 온 세상을 향기롭게 해주다 집니다. 사과꽃도 피어 벌들이 그 사이로 붕붕거리며 날아다니고 날은 점점 더 더워집니다. 방학이 있어서 아이들은 신나게 놀 수도 있고 냇가에서 송어를 잡을 수도 있지요. 에이브리가 호주머니에다 송어를 한 마리씩 넣고 올 때도 있습니다. 주머니 속에서 따뜻해지긴 했어도 빳빳해서 저녁 반찬으로 튀겨 먹을 수도 있답니다. 방학이 시작되자 펀은 거의 하루도 거스르지 않고 헛간으로 와서 발판에 가만히 앉아있다 가곤 합니다. 동물들은 펀을 자기네 편으로 믿어줍니다. 양들도 펀이 발치에 편안히 드러눕곤 하지요. 7월 초하루쯤이면 잔디 깎는 기계를 말에 달고 조카만 씨가 올라앉아 들판으로 몰고 갑니다. 아침나절 내내 기계가 이리저리 다니며 덜덜거리는 소리가 들리고 그러는 동안 기계 뒤로는 무성하게 자란 풀이 길고 파랗게 베어진 자리에 넘어집니다. 다음날 소나기가 내리지 않으면 일손 있는 사람은 모두가 갈퀴로 풀 모아 건초 수레에 높다랗게 던져 올려서 헛간으로 운반하는 것이죠. 그때 펀과 에이브리는 건초 더미 위에 올라타고 함께 헛간으로 간답니다. 그 다음에는 건초를 날라 푹신한 큰 더미로 쌓아 놓는데 그렇게 해놓으면 헛간 전체가 훌륭한 토끼풀이나 마른 풀 침대가 되어버리죠. 뛰어오르기에도 좋고 숨기에도 안성맞춤이랍니다. 어떤 때는 에이브리가 건초 더미에서 독없는 작은 풀뱀을 찾아내어 주머니 속에 다른 보물들과 함께 집어넣기도 합니다. 초여름날은 새들의 축제일이기도 합니다. 들에서, 집 주변에서, 헛간에서, 숲에서, 늪에서, 곳곳에서 새들은 사랑과 노래와 보금자리를 펼치고 알을 낳지요. 숲 근처에서는 목이 하얀 참새들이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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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외쳐댑니다. 사과나무 가지에서는 딱새들이 꼬리를 까딱거리며 피피 피피 하고 제잘거립니다. 참새들은 생명이 덧없이 짧으며 아름답다는 것을 아는지라 이렇게 노래합니다. 아름답고 달콤한 이 순간 영원하여라. 헛간에 들어가면 제비들이 둥지에서 내려다보며 지지지지 하고 꾸짖어댑니다. 여름에는 아이들이 먹고 마시고 빨아대고 씹을 것이 또 무척이나 많습니다. 민들레 줄기에는 하얀 우유가 가득하고 토끼풀 꽃송이에도 주스가 가득하고 냉장고에는 시원하고 마실만한 것들이 꽉 차 있거든요.
또 어디에나 생명이 충만하답니다. 잡초 줄기에 붙은 작은 망울을 터뜨려 보면 초록빛 벌레가 들어있고 감자 덩굴 잎사귀 뒷면에도 귤빛으로 빛나는 감자 벌레알이 있죠. 바로 이런 초여름의 어느 날 낮에 거위알이 깨어났습니다. 헛간 지하실에서는 그야말로 대단한 사건이었죠. 펀도 함께 있을 때였습니다. 어미 거위 외에 새끼가 깨어난 것을 제일 먼저 안 것은 샬로트였습니다. 어미는 하루 전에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알 속에서 가느다란 목소리가 들렸거든요. 새끼들이 알 껍데기 속이 너무나 갑갑하여 알을 깨고 나오려고 안달을 하는 소리였죠. 그 때문에 어미 거위는 보통 때와는 달리 말을 않고 가만히 앉아만 있었답니다. 첫째 새끼가 어미의 깃털로부터 청회색 머리를 쏙 내밀고 두리번거리는 것을 샬로트가 보고 헛간 식구들에게 알렸습니다. 우리의 친구 거위가 4주일 동안 무던히 노력하고 참아온 끝에 드디어 뭔가를 보여주게 되었답니다. 정말 기쁘고 고마운 일이에요. 아가 거위들이 세상에 나왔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 고마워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 고개 숙여 절하면서 거위가 당당하게 뽐내는 투로 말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빠 거위도 가만히 있을 수 없지요. 축하합니다. 모두 몇 마리나 되나요? 한 마리밖에 안 보이는군요. Wilbur가 소리쳤습니다. 7마리야. 엄마 거위가 대답했습니다. 좋군요. 일곱은 행운의 수이죠. 샬로트가 덧붙였습니다. 운하고는 상관없는 일이에요. 순전히 열심히 노력하고 보살핀 결과랍니다. 엄마 거위가 말했습니다. 바로 이때 템플턴의 코가 Wilbur의 주택 밑에 있는 집에서 쏙 올라옵니다. 펀을 힐끗 쳐다보고는 조심조심 벽 속에 바짝 붙어 거위 쪽으로 기어옵니다. 모두들 경계하는 눈초리로 지를 쳐다봅니다. 지를 믿거나 좋아하는 이는 아무도 없으니까요. 이봐, 새끼가 7마리라고? 알은 8개였는데 나머지 한 개는 어찌 된 거야? 왜 안 깨어나지? 날카로운 목소리로 템플턴이 말했습니다. 그건 빈 알이었던가 봐. 거위의 대답입니다. 그럼 그 알은 어떻게 할 거야? 템플턴은 그 작은 눈을 동그랗게 뜨고 거위를 쳐다보면서 계속하여 물었습니다. 너나 가지렴. 굴려 가지고 가서 너희 너절한 보물단지 안에 넣어두려무나. 거위가 빈정거리며 말했습니다. 템플턴에게는 농장 근처의 별난 것들을 모두 주워다 제 집 안에 모아두는 버릇이 있거든요. 그래, 그렇게 해. 그렇게 그 알은 내가 가져. 그렇지만 템플턴, 이것 한 가지만은 분명히 말해두겠는데 만약에라도 네 그 뾰족한 코를 우리 아가들 주변에 내밀기만 하면 흠씬 두들겨 가루로 만들어 놓을 테다.
아빠 거위는 이렇게 말하고 나서 날개를 벌려 힘차게 퍼덕이면서 힘 자랑을 해보입니다. 힘세고 용감한 아빠 거위지만 사실 속으로는 엄마 거위와 마찬가지로 템플턴이 걱정거리입니다. 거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답니다. 지란 원래 도덕도 양심도 회개하는 마음도 아량도 체면도 타고난 인정도 미안하게 여길 줄 아는 마음도 고상한 마음도 친절한 마음도 하여간 좋은 것이라고는 하나도 가진 게 없습니다. 훔쳐낼 수만 있다면 새끼 오리를 꺼내갈 것이라는 것을 거위 부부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을 모르는 이는 아무도 없으니까요. 거위가 널쩍한 부리로 알을 밀어 둥지 밖으로 내놓자 쥐가 굴리면서 갑니다. 함께 있는 친구들 모두가 못마땅해 하며 지켜봅니다. 못 먹는 것이 없는 Wilbur까지도 소름이 끼칠 정도로 기분이 나빴습니다. 다 썩어버린 알까지 먹다니 하고 Wilbur는 중얼거립니다. 쥐는 쥐니까. 그런데 Wilbur, 그 썩은 알이 깨지기라도 하는 날에는 이 헛간은 아마 굉장해질걸? 샬로트가 까르르 웃으며 한 말입니다. 무슨 말이야? 냄새 때문에 이 안에선 살 수 없을 거란 말이지. 썩은 알은 악취를 풍기는 폭탄과 같으니까. 난 절대로 안 깨뜨려. 템플턴이 볼멘 소리로 대꾸합니다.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선 모르는 게 없으니까 염려 말라고. 그리고 이런 물건을 한두 번 다뤄본 게 아니란 말이야. 템플턴은 알을 밀며 굴 속으로 사라집니다. 조심조심 잘도 굴려 돼지 죽통 밑에 있는 제 집까지 무사히 옮겨다 놓았습니다. 이날 오후가 되어 바람이 자고 헛간 뒤뜰도 조용하고 따뜻해지자 거위는 새끼 7마리를 둥지 밖으로 몰아 바깥 세상으로 데리고 나갔습니다. 윌버의 저녁밥을 들고 오던 주커만치가 이 광경을 보았습니다. 야, 드디어 나왔구나. 활짝 웃으며 주커만치가 말합니다. 어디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마리 새끼 거위라. 이거 굉장한데?